만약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에 퇴직금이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퇴직금이 법적으로 보장되지 않고 주휴수당이란 단어조차 없는 곳을 아십니까? 일본 이천이십오 년 최저시급 약 천사엔, 주휴수당 없습니다. 퇴직금 회사가 줄 수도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성과보다는 자리, 노력보다는 상사의 눈치가 중요한 사회, 일보다 체면이 앞서는 구조 속에 갇힌 청춘들. 하지만 한국은 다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최저시급 만 삼십 원, 주 열다섯 시간만 일해도 주휴수당 지급, 일 년만 일해도 퇴직금은 법으로 보장됩니다. 이 차이를 처음 알게 된 일본 여성 미사키, 그리고 결심하죠. 이 나라에서 제이의 인생을 시작해보고 싶다. 도쿄에서 무기력했던 일상, 서울에서 다시 태어난 한 여자의 선택. 단 일 초만 투자하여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아무리 따뜻한 햇살이 쏟아져도 도쿄의 하늘은 늘 유리창 너머처럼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시계는 매일 같은 속도로 흘러가지만 제 하루는 도통 앞으로 나아가는 기분이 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올해로 스물여덟, 시부야에 위치한 중견기업 아사기 트랜스에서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입사해 어느덧 오 년째. 사람들은 좋은 회사 다닌다고 말했지만 제 일상은 무채색의 필름처럼 반복되는 장면뿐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집에서 나와 전철을 타고 시부야역에 도착하면 숨막히는 인파 속을 뚫고 회사로 향합니다. 플랫폼에선 서로 부딪혀도 고개 한번 돌리지 않는 사람들, 엘리베이터 안에선 정적 속에 흘러가는 긴장감, 회사에선 눈치 보며 상사의 기분을 살피고 정시 퇴근은 꿈도 못 꾸는 야근의 연속. 문서보다 사람이 중요한 내용이더라도 반드시 문서로 상사의 눈 앞에서 프린트해서 제출해야만 하는 비효율적인 문화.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라는 의문이 점점 깊어졌습니다. 그런 일상 속 변화의 시작은 아주 우연하게 다가왔습니다. 어느 겨울 아침, 평소처럼 시부야역 플랫폼에 서 있던 저는 한 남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낯선 듯 익숙한 듯한 분위기, 짙은 그레이 코트를 입고 옷 매무새를 꼼꼼하게 정리한 그는 일본인 같기도 했지만 어딘가 결이 달랐습니다. 사람들 틈에 있으면서도 묘하게 존재감이 느껴졌고 정제된 말투 없이도 자연스레 주위를 편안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단정한 머리, 정중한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무언가에 쫓기지 않는 듯한 여유로운 걸음걸이. 도쿄에서 보기 드문 모습이었습니다. 며칠 후 또다시 같은 플랫폼에서 그를 마주쳤습니다. 저는 그가 먼저 저를 알아보았다는 사실에 놀랐고 순간적으로 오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몇 번의 우연한 마주침이 반복되자 저는 큰 결심을 하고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낯을 가리는 저에게는 아주 큰 용기였지요. 실례지만 일본분 아니시죠? 그는 살짝 놀란 듯 저를 바라보더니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 아닙니다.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지금은 도쿄에 잠깐 와 있어요. 반갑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도윤. 한국의 아이티 기업 넥솔루션의 직원으로 일본 지사에 단기 파견되어 온 엔지니어라고 했습니다. 그날 우리는 플랫폼에서 몇 마디 말을 나누고 자연스럽게 연락처를 교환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커피를 마시거나 퇴근 후 저녁을 함께하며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도윤 씨는 제가 일본에서 만나왔던 사람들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대화를 할 때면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고 대답할 때는 가볍지 않게 진심을 담아 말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식사를 하면서도 저의 취향을 먼저 물어봐주고 사소한 이야기도 기억해서 다음 만남에서 다시 꺼내주곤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여겨졌던 형식적인 친절과는 다른 사람을 하나의 인격으로 대해주는 태도에 저는 점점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에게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도윤 씨는 파견 근무 기간이 끝나면 한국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감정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 거리를 두려 했다고 말했지만 우리의 시간은 점점 더 자연스러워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진지한 얼굴로 저에게 말했습니다. 사실 일본에 오기 전엔 여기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미사키 씨를 만나고 나니 처음으로 일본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이제 돌아가야 해서 마음이 너무 복잡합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도 생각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매일을 견디는데 급급했던 저의 삶과 상사의 눈치와 체면에 짓눌렸던 현실, 회사라는 작은 틀에 제 인생을 맞춰야 했던 반복적인 시간, 그리고 이제는 너무나 따뜻한 한 명의 사람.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있던 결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럼 제가 한국으로 갈게요. 그 말은 저 자신에게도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모해 보이는 이 결정이야말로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저 자신을 위한 선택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여전히 보고서 마감에 쫓기고 회식 자리에서는 무의미한 농담에 웃음을 지어야 했지만 마음속 어딘가에는 하나의 희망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간다는 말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저의 삶을 바꾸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이기도 했습니다. 도윤 씨는 처음엔 그 제안을 망설였습니다. 미사키 씨가 너무 감정적으로 결정한 건 아닐까라는 걱정에서였지요. 그는 저를 지켜주고 싶어 했고 저의 인생이 어떤 이유로든 후회로 남지 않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혔습니다. 매일매일 무의미하게 반복되는 일본에서의 삶을 떠나고 싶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저 자신이 누구인지 다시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서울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사람들은 말렸습니다. 한국어도 못하는데 어떻게 살아? 몇 번 데이트한 사람 때문에 일본을 떠난다고? 충동적인 결정 아니야? 그런 질문들을 받을 때마다 저는 오히려 확신이 더 생겼습니다. 제 삶을 대신 살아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 도윤 씨가 인천공항까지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문이 열리자 그의 따뜻한 미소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잘 왔어요, 미사키 씨. 그 한마디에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습니다. 사실 도윤 씨가 공항에 없거나 전화를 안 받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을 너무 많이 했었기 때문에 안도의 감정이 밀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택한 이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도착 후 저는 작은 무역회사에 단기 계약직으로 일을 시작했고, 그리고 강남의 한 어학원에 등록해 본격적으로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하루 네 시간씩 수업을 듣고 나머지 시간엔 단어장을 붙잡고 씨름했습니다. 도윤 씨는 퇴근 후마다 제 발음을 들어주고 틀린 문장을 고쳐주며 큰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언어가 익숙해질수록 저는 점점 이곳의 삶에 스며들 수 있게 되었고, 그렇게 저의 서울 생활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용돈과 한국말을 더 빨리 배우기 위해 회사를 마치고 저는 홍대 근처의 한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생소한 환경이었지만 일터의 분위기는 매우 따뜻했습니다. 직원들끼리는 상하 구분 없이 서로 이름을 부르고 바쁜 시간에도 서로 웃으며 배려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를 외국인이라고 특별하게 대하지 않고 한 사람의 구성원으로 존중해주는 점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한국의 근로 환경도 일본과는 크게 달랐습니다. 제가 일하던 카페에서는 하루 여덟 시간, 주 오 일 근무만으로도 주휴수당을 받을 수 있었고 사 대 보험 가입은 물론 식사도 무료로 제공되었습니다. 도윤 씨가 설명해준 내용에 따르면 한국의 최저시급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만 삼십 원, 주휴수당 포함 시 약 이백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일 년 이상 근무하면 퇴직금도 법적으로 보장된다는 사실에 정말 놀랐습니다. 반면 일본에서는 최저시급이 도쿄 기준으로 천사 엔, 주 사십 시간 일해도 겨우 백칠십오만 원 남짓이고 주휴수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퇴직금도 회사 재량이라 일하다 나가면 끝인 경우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긴 야근과 무의미한 보고 문화, 상사의 눈치를 보며 보내야 하는 회식 시간들, 그 모든 것이 제 삶의 질을 갉아먹고 있었다는 걸 한국에 와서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거주지도 일본과는 비교가 안 됐습니다. 도윤 씨의 도움으로 서울 외곽 분당에 보증금 삼백만 원, 월세 사십만 원짜리 원룸을 구했는데 넓은 방에 깨끗한 주방, 따뜻한 온돌 바닥까지 갖춘 집이었습니다. 겨울에도 맨발로 다닐 수 있다는 사실이 신기했고 방음도 잘 되어 있어 밤늦게까지 공부해도 걱정이 없었습니다. 도쿄에서는 이 정도 조건의 집을 구하려면 최소 십만 엔, 우리 돈으로 백만 원은 좋게 넘는 돈이 필요했습니다. 진짜 이게 동아시아 맞아? 그런 혼잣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언어, 문화, 제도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따뜻했습니다. 저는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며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 속에서 제 자신을 조금씩 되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며 저는 어느새 카페 일도 익숙해지고 고객들과 짧은 대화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일상을 나누는 친구들이 생겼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함께 일하는 대학생 친구들은 제게 한국 유행어나 간식 문화를 알려주었고 저는 일본의 작은 이야기들을 들려주며 서로를 이해해갔습니다. 이곳에서는 매일이 새롭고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울에서의 삶이 익숙해질 무렵 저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자유롭게 숨을 쉬는 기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도쿄에서의 삶이 일종의 생존이었다면 이곳에서는 진짜 살고 있다는 감각이 들었습니다. 언어도 많이 익숙해졌고 카페에서의 일도 무역회사에서의 일도 더 이상 긴장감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혼자서도 버스 노선을 검색해 친구들과 약속 장소를 찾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제겐 큰 성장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윤 씨의 친구들과 함께 워크숍 겸 짧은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다니는 넥솔루션에서는 자주 팀 단위로 워크숍을 가곤 한다고 했고 이번에는 외부인도 동반 가능한 자리라며 저를 초대해 주었습니다. 충청북도 제천에 있는 조용한 리조트에서 일박 이일로 진행된 워크숍은 그야말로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첫날은 조별게임과 팀빌딩 프로그램으로 시작됐고 저도 한 조에 배정되어 함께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모두 처음 보는 사람들이었지만 저를 외국인이라고 특별하게 대하거나 거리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국어가 서툴러도 끝까지 들어주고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쉬운 단어로 다시 설명해주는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그날 저녁 회식 자리에서 벌어졌습니다. 리조트 야외 바베큐장에서 모닥불을 피우고 다 같이 고기를 굽던 도중 한 팀원이 오늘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라며 건배를 제안했습니다. 분위기가 무르익자 한국식 짠 문화가 시작됐습니다. 저에게도 소주잔이 돌아왔고 저는 조금 당황했지만 예의상 한 모금 마셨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누군가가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미사키 씨는 일본 분이라 술 엄청 잘 마시지 않아요? 일본 사람들은 사케 마시면서도 멀쩡하던데. 그 말에 몇몇이 웃었고 저는 갑자기 공기가 차갑게 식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장난처럼 들렸지만 그 말에 담긴 일본인 일반화는 순간 저를 낯설게 만들었습니다. 오랜 시간 일본과 한국 사이의 복잡한 감정사를 알고 있었기에 저는 그 한마디에 괜스레 위축되었습니다. 그 순간 도윤 씨가 나섰습니다. 우리 미사키 씨, 술은 잘 못 마셔요. 그리고 개인차가 있잖아요. 일본인이라고 다 사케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는 웃으면서 말했지만 목소리에는 분명한 선이 느껴졌습니다. 그 분위기 속에서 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숙소에서 도윤 씨와 단둘이 얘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불편했죠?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아요. 일본에서도 이런 농담 자주 듣는 걸요. 그냥 여기가 제게 아직은 외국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도윤 씨가 말했습니다. 미사키 씨는 여길 외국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도 미사키 씨를 외국인으로만 보지 않게 될 거예요. 진심으로 마음을 열면 언어보다 더 큰 이해가 가능하니까요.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보여주었던 평소의 태도, 그리고 그날 저를 감싸주던 순간까지 저는 처음으로 이방인이 아닌 사람 미사키로 여겨지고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달라졌습니다. 한국이라는 사회에 억지로 맞추려 애쓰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제 모습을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부족한 한국어로 솔직하게 말하고 낯선 상황에서도 이건 잘 모르겠어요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럴수록 사람들은 더 다가와 주었습니다. 단순한 외국인 친구가 아니라 함께 일하고 살아가는 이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며칠 후 도윤 씨의 회사에서도 깜짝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제게 감사 인사를 전한다며 작은 다과회를 열어준 것이었습니다. 일본 친구가 와서 우리 팀 분위기가 더 좋아졌어요. 그 말에 저는 울컥했습니다. 오해와 낯섦을 넘어 이제는 함께하는 우리라는 감각. 그건 일본에서는 느껴보지 못했던 소속감이었습니다. 서울의 어느 평범한 골목길, 하교 중인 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 떡볶이를 나누어 먹는 모습, 시장 한켠에서 호떡을 건네며 뜨거워요 조심해요라고 하고 웃는 아주머니, 버스기사님이 조심히 내리세요라고 말하는 그 작은 배려들, 그 모든 것이 저에게는 삶의 온도로 다가왔습니다. 도쿄에서는 철저하게 개인주의 속에서 살아왔고 타인의 시선과 사회의 기준에 늘 맞춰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곳 한국에서는 사람과 사람이 서로를 통해 조금씩 변해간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서울 하늘을 올려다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어쩌면 여기서 살아도 되는 사람일지도 몰라. 제 첫 워크숍 이후 저는 한국 사회 속에서 제 자리를 조금 더 확실히 찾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단지 낯선 나라에서의 생존이 목적이었다면 이제는 이곳이 저에게 삶의 터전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언가를 참거나 억누르지 않아도 되는 일상, 말이 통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면 된다는 믿음. 그 모든 것이 저를 조금씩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후로 몇 달이 흐른 어느 날 제게 아주 특별한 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다니는 무역회사 미라이스코프에서 정규직 전환 통보를 받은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기 계약직으로 시작했지만 성실함과 책임감을 인정받아 정규직으로 채용되었다는 말을 들었을 때 눈물이 나올 정도로 기뻤습니다. 도쿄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여자라서 나이가 어려서라는 이유로 항상 뒷순위였지만 이곳에서는 결과가 전부였습니다. 그 회사에서 저는 외국인이라는 점을 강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일본 본사와의 소통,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는 능력, 일본 시장에 대한 분석 등 제가 가진 배경이 오히려 회사에는 큰 자산이 되었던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처음으로 일이 제게 자신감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직장 생활에 안정이 생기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주변을 둘러볼 여유가 생겼습니다. 주말이면 경의중앙선을 타고 파주나 양평으로 혼자 여행을 떠나기도 하고 전통시장이나 북촌 한옥마을처럼 한국의 정서가 깃든 공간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런 여정 속에서 저는 점점 더 한국이라는 나라와 사랑에 빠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윤 씨와는 서로가 바빠 자연스럽게 멀어진 뒤 회사의 선배 언니가 저에게 소개팅을 제안했습니다. 미사키 씨, 정민우 씨라고 하는데 진짜 괜찮은 분이세요. 말수는 적지만 책임감 있고 따뜻한 사람이에요. 조심스럽게 나간 소개팅 자리. 그날 카페에서 만난 정민우 씨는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정장을 입은 모습은 깔끔했지만 겉멋이 느껴지지 않았고 말을 아끼는 태도 속에서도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첫 만남에서 그는 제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한국에 와서 가장 좋았던 순간은 언제였어요? 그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제 시간을 존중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에게 진심을 털어놓았습니다. 처음에는 혼자라는 게 두려웠어요. 어느 순간부터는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기분이 들었을 때 내가 여기서 잘 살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그의 입가에 번진 잔잔한 미소를 보며 저는 그날 이후로 그가 제게 어떤 존재가 될 수 있을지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번의 만남 이후 우리는 조심스럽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민우 씨는 배려 깊고 섬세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피곤한 날엔 약속을 미루자고 먼저 말해주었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지 못할 때면 짜증을 내기보다는 시간을 들여 천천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무리하게 감정을 요구하거나 미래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지금 이 순간 저를 가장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어느 날 민우 씨가 저를 데리고 한 아파트 단지로 향했습니다. 모델하우스도 아닌 실거주 아파트였습니다. 여기 제가 대출받아서 마련한 집이에요. 아직 결혼 같은 얘기를 하기엔 이르지만 만약 우리가 함께 살게 된다면 이 집에서 시작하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 순간 저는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대출이라는 단어는 항상 무겁고 부정적인 이미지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대출을 미래를 위한 책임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같이 갚아나간다는 말이 어쩌면 사랑보다 더 확실한 진심처럼 들렸습니다. 점점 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저에게 새로운 고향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거리를 걸을 때마다 익숙한 냄새가 나고 버스 안의 안내 방송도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음식점에서는 더 이상 메뉴판을 해석하느라 시간을 쓰지 않았고 편의점 아르바이트생과도 농담을 주고받을 수 있을 정도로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어느 날 회사 점심시간에 일본 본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미사키 씨, 혹시 다시 도쿄 본사로 복귀하실 생각 없으세요? 라는 제안이었죠. 좋은 조건이었고 가족도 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지금 저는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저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가 다시 태어난 곳입니다. 그 말을 하면서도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어디에도 휘둘리지 않고 제 의지로 선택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누군가가 묻습니다. 미사키 씨, 한국 생활 어때요? 행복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망설이지 않고 말합니다. 네, 한국에서는 제가 진짜 미사키가 되고 있어요. 이 이야기를 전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저처럼 어딘가에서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계신 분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번쯤은 용기 내어 다른 문을 열어보세요. 그 문 너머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미사키 씨의 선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모한 도전일까요? 아니면 진짜 용기 있는 삶의 시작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많은 이야기의 시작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K 감동탐험입니다.